우리 충신의 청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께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당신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앞뒤에 분들 인사하실 때 당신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이렇게 인사할까요? 당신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참 행복합니다. 네, 오늘은 성년 축하 감사 주일 또 예배입니다. 우리 새내기들이 이제 스무 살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갓 이 스무 살이 되었을 그 시기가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여러분, 어떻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을 살아가면서 요즘에 어떤 위치에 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스스로 조금 어른이 되었다라고 느끼는 청년들 혹시 계신가요? 아니면은 아직 나는 조금 어른이 되기는 조금 멀었다라고 느껴지는 청년들 혹시 또 계시진 않나요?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어떻게 내가 지금 여러분들의 위치를 확인해 줄 수 있는 질문 하나를 조금 던져보려고 해요. 자, 어, 내가 어려 보인다 라는 말이 칭찬으로 느껴지시는 분 혹시 계신가요? 아, 네, 그렇게까지 네, 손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어려 보인다, 젊어 보인다라는 말이 여러분들에게 칭찬이 되면요, 여러분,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학창 시절에 어땠어요? 학창 시절에는 조금 나이 있어 보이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중고등학교 때 이제 조금 더 나이 있어 보이고 싶은 친구들은 이렇게 얼굴 화장도 열심히 하면서 마치 어른처럼 보이려고 하죠. 그리고 뭔가 이제 이 어른이 하는 행동들을 하게 되면 뭔가 뚫었다라면서 되게 뿌듯하게 어깨가 으쓱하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때는 얼마나 어른이 되고 싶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은 어때요? 어, 그쵸. 지금은 조금 한 살이라도 더 어려 보이는 게 여러분들에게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지 않나요? 그렇다면 아마 여러분은 지금 어른으로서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요, 저도 이제 지나가다가 어? 나이보다 젊어 보이시네요라는 말을 들으면 되게 기분이 좋고 행복하거든요. 그런데 왜 우리가 어려지고 싶은지, 왜 그 시절이 그리운지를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요, 어른이 될수록, 성인이 될수록, 그리고 우리가 점점 나이가 먹어 들어갈수록 우리 어깨에 지워지는 게 많아요. 내가 해야 될 게 많거든요. 여러분 어때요? 아기 시절, 지금 우리 이혜리 같은 아기 시절은요, 목사님이 되게 행복해하는 지점이 이혜리가 밥먹, 밥을 먹을 때 이, 요즘에 쩝소리를 내면서 그렇게 먹는데요. 암, 암, 암 소리를 내면서 먹는데요. 근데 그게 그것만 봐도 너무 귀엽고 예쁘거든요. 그런데 제 아들이 이제 열 살이잖아요. 이 아들은 숙제를 잘 안 하려고 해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도 하고 싶지 않잖아요. 그렇죠? 우리 모두가 겪는 거지만, 근데 이건 뭐냐? 이 아들이 숙제를 안 하면요, 이 아들의 숙제가 아니라 엄마 아빠의 숙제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아들이 책임을 온전히 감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어린 시절에는 부모 뒤로 숨을 수 있고 부모님은 내가 뭘 하지 않아도 예뻐하고 이해해주는 그런 삶을 살아오지만, 여러분 어른이 되면 어때요? 이제 어른이 되면 학교에서 내주는 과제도 안 할 수도 있어요. 하기 싫으면 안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 누구 책임이에요? 내 책임이 되는 거예요. 점점 더 내가 어른이 돼갈수록 내 어깨에 지워지는 게 많고 내가 책임져야 될 것들이 많아요. 내가 어떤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 이전에는 그냥 시키는 대로 했으면 됐고 남들이 하는 대로 했으면 됐지만, 이제 점점 어른이 돼간다는 것은 내가 선택한 결과에 대해서 내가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게 때로는 뿌듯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지만요, 어떨 때는 너무 부담스럽기도 해요. 내가 잘못된 선택 하나로 인해서 내 인생이 바뀔 수 있고 그 책임을 내가 온전히 져야 된다는 사실이 때로는 우리를 버겁게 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때로는 어른이지만 어린아이처럼 살고 싶은 마음, 부모님 뒤에 숨어서 살고 싶은 마음, 아 누가 내 대신 책임을 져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종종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요, 성인이지만 소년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고, 또 어떤 이들은 어리지만 소년이지만 어른처럼 살아가는 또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특별히 한 인물을 살펴볼 텐데요. 이 인물은요, 비록 소년의 모습이지만 어른의 모습으로, 청년의 모습으로 살아갔던 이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 인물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어떻게 어른으로, 청년으로, 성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어떠한 모습을 우리가 가지며 살아가야 할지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함께 나눠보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이야기는 이 사울 왕 배경의 시대예요. 그때 사울 왕, 이스라엘의 첫 번째 초대 왕이었던 사울 왕의 시대 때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공격하고 괴롭혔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오늘 읽은 장면은요, 블레셋과의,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을 앞두고 있는 장면입니다. 엘라 골짜기라는 골짜기를 가르고 좌우에 이 이스라엘 군대와 블레셋 군대가 대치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서로를 대치하고 있지만 웬일인지 전투는 벌어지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 그 이유 중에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저 상대 진영 블레셋 군대에 있는 굉장한 장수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골리앗이지요. 그의 키는 거의 삼 미터에 도달하는 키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가 입고 있던 갑옷의 무게만 해도 오십칠 킬로그램, 그가 들고 있는 무게, 이 창에 창 날만 해도 칠 킬로그램가 되는 엄청난 거구의 힘을 가진 이 골리앗. 그런데 이 골리앗이요, 매일같이 이스라엘을 도발합니다.
하나님을 모욕하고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며 매일처럼 도발합니다. 전투가 벌어지는 것도 아니고 매일 이스라엘을 도발하면서 너희 중에 한 사람만 와서 나랑 겨뤄보자. 그래서 전쟁을 끝내자. 그리고 지는 쪽이 이기는 쪽에 종이 되자. 여러분, 매우 솔깃한 이 제안이긴 하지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제안이에요. 그 크고 강한 골리앗을 누구도 상대할 수 있는 사람이 없거든요. 그렇게 아침 저녁으로 주야로 이 골리앗이 나와서 이스라엘을 도발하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이스라엘 군대를 조롱합니다. 그렇게 사십 일이라는 시간 동안 아주 오랜 기간을 전투도 하지 않은 채 이스라엘 군대를 그렇게 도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그 앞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이스라엘 온 국민을 토탈해도 찾아보아도 골리앗을 맞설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때 이스라엘 군대의 진영에 한 소년이 나타납니다. 여러분들 다 잘 알고 있는 다윗이지요. 다윗이 왜 이스라엘 군대 진영으로 왔습니까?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이 전쟁에 나가 있는 세 형의 이 도시락을 싸주기 위해서, 도시락을 전달하기 위해서 군대 진영에 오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 군대 진영에 왔다가 그 밤낮으로 매일마다 도발했던 그 골리앗의 소리를 듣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이 분노가 일어나는 거죠. 그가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소리를 듣자 그의 마음 가운데 분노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다윗의 나이가 십오 세에서 십칠 세 정도 되었다고 하니까 우리보다 많이 어린 나이예요. 얼마나 컸겠습니까? 아직 성장하는 가운데 있는 소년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그 소리를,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는 그 소리를 견딜 수 없고 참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의 이야기가 사울 왕에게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위에 있는 삼십이 절에 보면요, 사울 왕에게 나아간 다윗이 사울 왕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걱정하지 말라고. 자기가 나아가서 싸우겠노라고. 자기가 나아가서 골리앗을, 골리앗과 싸우고 오겠나고, 오겠노라고, 승리하고 오겠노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의 본문이 우리가 읽은 삼십삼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열다섯에서 열일곱 살 정도 되는 이 어린 소년이 저 삼 미터가 넘는 골리앗을 이기겠다고 지금 왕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왕은 어떤 마음과 어떤 생각이었을까요?
만약에 제가 왕이었다면은 아 그래도 뭔가 되게 기특했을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아직은 어려가지고 뭘 잘 모르지만 그래도 저 장수를 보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소리를 들으니까 아 그래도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서 아, 이 친구가 싸우려고 하는구나라는 기특한 마음이 어쩌면 사울 왕 안에게 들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 마음뿐이에요. 여러분, 사울은요, 오늘 우리가 이건 삼십삼 절에 보면요, 다윗이 전투에 나아가는 것을 말려요. 나갈 수 없다라고 해요. 왜냐? 너는 아직 소년이고 그 골리앗은 어려서부터 용사였기 때문이다. 여러분, 다윗은 지금 어떤 사람이에요? 열다섯에서 열일곱 살 때는 아주 어린 청소년 시기에 그 여러분 알고 있죠? 중이병, 반항아 기질이 있는, 그래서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다윗이지만 아직 어려요. 아직 성장해야 해요. 전제, 전투를 해본 적도 없고 사람들과 싸워본 적도 없어요. 그저 양을 치고 양을 지키는 게 그가 가진 커리어의 전부였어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이 사울은 이 다윗을 향하여 너는 소년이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소년은 어떤 존재예요? 소년은 보호받아야 할 존재예요. 지켜줘야 할 존재예요. 책임을 가지는 존재가 아니라 책임 뒤에서 보호받아야 할 존재가 바로 소년이라는 거죠. 여러분, 전투는 누가 해야 하는 것입니까? 전쟁은 누가 하는 것입니까? 누가 나와서 싸워야 하는 것입니까? 군대가 나와서 싸워야 하는 거예요. 어른들이 아이들을 지켜주어야만 하는 것이거든요. 저 골리앗을 상대하고 대적한다면 어른들이, 특별히 군인, 이스라엘의 군대가 지켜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소년에게는 전투에 대한 책임이 없어요. 골리앗에 대한 책임도 없고 싸워야 할 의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군인은 어떻습니까? 군대는 어떻습니까? 저 골리앗을 싸워야 해요. 블레셋을 물리쳐 이겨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어요. 그런데 상황이 참 많이 다르죠. 책임과 의무가 있어야 할 군대는 그 누구도 나서지 못해요. 숨어버리고 누군가가 좀 나서 주었으면 하는 마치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지금 열다섯에서 열일곱 살밖에 되지 않은 양치다가 형들 도시락 심부름하러 나온 이 소년은 어떻습니까? 그에겐 아무 책임도 없고 의무도 없는 보호받아야 할 소년의 모습이지만 그는 지금 자기가 나라를 책임지겠다고, 자기가 그 책임을 다해서 싸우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어린아이가 되고 싶은 어른들의 모습, 그리고 어른과 같아 보이는 소년의 모습. 우리는 이 둘의 모습을 이 본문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윗을 향해서 너는 아직 소년이니까 나갈 수 없다. 네가 매우 기특하고 네가 매우 대단하고 내가 너를 매우 좋게 생각하고 아, 이 나라의 미래가 비록 밝지만 그를 보낼 수 없는 거예요. 그러자 다윗이 사울, 사울을 향하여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삼십사 절에 보면요, 다윗이 자신을 가리켜서 주의 종이라고 고백해요. 여기서 주는요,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 그분이 아니라 여기서 주는 바로 사울 왕을 뜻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다윗은 소년이고 목동이고 지금 도시락을 배달하러 나온 사람이지만 그는 자신의 정체성을 가리켜서 왕의 종, 왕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는 사람, 왕의 백성, 왕을 지켜야만 하는 그런 자신을 그런 존재로 지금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서 사울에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양을 치고 양을 지킬 때에 때로는 양들이 사자에게 잡혀가고 곰에게 잡혀가면 그것들로부터 그것들을 지켜오고 건져내 왔습니다. 내가 내 양들의 목숨을 다해 지켜왔고 내가 나의 자리에서 그렇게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해서 나에게 주어진 사명들을 잘 이루었습니다. 내가 곰들과 양들을 물리쳤을 그것을 가지고 저 할례받지 못할 저 골리앗, 저 블레셋 사람을 그 짐승 중에 하나처럼 내가 이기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골리앗 다윗이 사자를 이기고 곰을 이겼을지라도, 사실 이겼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맹수들을 대했을지라도 어찌 삼 미터가 되는 그 골리앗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삼십칠 절에 보면요, 다윗은 왜 그가 그렇게 나아갈 수 있었는지에 관해 이야기합니다. 제가 삼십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사자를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여러분, 다윗이 곰을 물리치고 사자를 물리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윗은 자신이 대단했기 때문이 아니라고 이야기해요. 내가 능력이 있고 내가 힘이 있고 내가 강해서 사자와 곰을 물리쳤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나를 건져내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저 블레셋 사람 앞에 섰을 때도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른이 되는 것이 부담스러운 까닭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앞에 서 있는 그 장애물들, 우리가 넘어서야만 하는 관문들, 우리를 막아서고 있는 그 벽이 두려운 까닭은 무엇입니까?
그게 내 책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내 힘으로 그것들을 무너뜨려야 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내 능력으로 그것을 돌파해서 그 담을 허물어버리고 넘어버리고 그 장애물들을 이겨내야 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오늘 다윗의 고백은 어떻습니까? 그가 곰을 물리칠 수 있었고 그가 사자를 물리칠 수 있었던 이유와 까닭은 무엇입니까? 자신이 강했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신이 돌을 잘, 잘 던졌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신이 능숙하고 익숙해서 그것들을 물리쳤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엇 때문입니까? 여호와께서 나를 건지셨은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에 골리앗과 같은 장벽들이 참 많이 있어요. 수많은 시험들이 우리 앞에 있고요. 우리가 우리의 진로를 걸어가기 위해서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어요. 내가 나의 길을 계획할 때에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모르는 수많은 어려운 순간들이 있고요. 때론 누군가는 관계적인 벽 때문에 내가 돌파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들 때문에 낭망하고 무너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때로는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내가 도무지 노력해도 어쩔 수 없는 일들 때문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마치 골리앗 앞에선 다윗처럼 도무지 내가 넘어설 수 없고 이겨서, 이겨낼 수 없을 것 같은 어려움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어요. 어른으로 산다는 것은 그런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넘어서고 그런 것들을 무너뜨리고 그런 것들을 이겨내야 살 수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것들을 싸우는 것이 우리의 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들을 무너뜨리는 것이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돌을 잘 던지고 내가 아무리 무기를 잘 다뤄서 나아갈지라도 여러분, 골리앗 앞에서 그 삼 미터 넘는 그 괴물 앞에서 어떻게 다윗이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건지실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그렇게 인도하셨듯이 우리 앞에 수많은 골리앗들 앞에서 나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 오늘 다윗은 그 믿음으로 지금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그 골리앗 앞에 서 있는 다윗은 어떻게 무엇을 고백합니까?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 보면요, 이 다윗이 블레셋 사람 골리앗을 향하여 이렇게 고백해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노라. 여러분, 세상의 벽은, 세상의 무기는 무엇이에요? 칼과 창과 단창이에요. 그 세상의 무기 앞에 다윗이 들고 있는 무기는 무엇이에요? 여러분, 그 칼과 창과 단창, 그 우람한 거인 앞에서 어떻게 물맷돌 가지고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다윗의 고백은 무엇이에요? 그의 무기가 자신의 손에 있는 물맷돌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신의 손에 있는 돌멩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의 무기는 무엇입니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 그것이 그의 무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른이 되어 세상을, 어른이 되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이, 수많은 담들과 벽들이, 골리앗과 같은 장애물들이 우리 앞에 막고 있어요. 그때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왔던, 우리가 준비해왔던 물맷돌을 아무리 던져봤자 우리는 이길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무기가 돌멩이가 아니라, 우리의 무기가 칼과 창과 단창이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의 우리, 이름이 우리에게 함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눈으로 보면요, 다윗은 골리앗을 절대로 이길 수 없어요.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나아가면요, 세상이 우리 가운데 원하는 것들을 우리가 온전히 당해낼 수 없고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른이 되는 것이 두렵고, 그래서 우리가 어른으로 살아가는 것이 버거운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살아가다 보면요, 우리도 때로는 질 때가 있어요. 아니, 자주 지고 자주 실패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 앞에 무너진 것이 우리의 실패일까요? 패배일까요? 여러분, 만약에 다윗이 던졌던 돌멩이가 골리앗의 이마에 맞지 않았다면 다윗은 실패한 인생일까요? 다윗이 아무리 골리앗을 싸우려고 해도 모두가 알고 있듯이 그에게 패배했다면, 모두가 예상하듯이 그에게 무너졌다면 다윗은 패배한 인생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어른으로 살아갈 때 때로는 우리가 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어요. 내가 아무리 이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려고 해도 회복되지 않은 순간들이 있어요. 내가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시험에 도전해도 제대로 되지 않는 순간들이 있어요. 내가 저 사람의 마음을 얻고 싶어서 아무리 노력해도 되지 않는 순간들, 내가 내 건강을 챙기고 싶어도 어찌할 수 없는 순간들, 그래서 패배할 수, 패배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는 순간들, 그런 순간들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러나 그런 실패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보고 무엇을 나아가야 합니까? 그런 실패가 우리의 어른이 되는 것을 두렵게 만드는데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합니까? 그런데 여러분, 저는요, 세상에서 가장 실패한 한 분을 알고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그들이 아플 때에 고쳐주었고, 귀신 들렸을 때에 회복시켜 주었고, 굶주릴 때, 목마를 때 먹여주었지만 홀로 쓸쓸하게 모두에게 버림받아야만 했던 분. 여러분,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실패하셨어요. 그를 가장 쫓아다니고 사랑한다라고 고백했던 제자들이 그를 저주하고 부인하며 떠나가 버렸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그분의 십자가가 실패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그분의 그 외로움의 길이 패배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실패를 경험하고 패배를 경험하고 아무리 돌파해도 넘어설 수 없을 것 같은 벽을 경험하는 그런 순간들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무엇을 믿고 무엇을 바라보는 사람들입니까? 우리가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이며 우리가 생명의 주님을 소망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실패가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낭망이 우리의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죽음이 우리를 어찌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 우리에게 진정한 무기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그 이름이 우리에게 새겨져 있기 때문에, 그 이름이 우리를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이름이 우리를 살게 하시는 유일한 이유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제 어른이에요. 우리 스무 살 새내기 청년들도 이제 어른이에요. 우리가 어른으로 살아가다 보면요, 인생에 참 많은 벽들이 있어요. 어려움들이 있어요. 때로는 내가 준비되지 않아서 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때도 있고, 낭만과 좌절이 찾아오는 순간들도 있어요. 그러나 그때 우리는 우리의 무기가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야 해요. 세상과 같은 무기를 가지고 나가면 우리는 절대 이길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이, 그 십자가 부활을 믿는 믿음이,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 새겨져 있으면 지는 것 같아도, 실패한 것 같아도 우리는 승리하게 되고 이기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 하나님의 이름을 들고 나아갈 때, 우리가 비록 소년 같아 보일지라도 청년으로, 어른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심령 가운데 우리가 세상의 무기들을 준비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그 모든 것에 하나님의 이름을 새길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충신의 모든 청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제 어른으로 살아가야 하는 이 세상 가운데 때로는 이 세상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시험이, 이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그 무게가 버겁고 어렵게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도망치고 싶고, 때로는 회피하고 싶고, 때로는 외면하고 싶은 그런 우리들의 모습, 마치 계속 소년의 자리에 머물고 싶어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우리가 다윗을 바라봅니다. 그는 비록 소년이었지만 주님의 이름이 모욕당했기에 하나님의 일을 자신의 일로 여기고 하나님의 이름을 들고 마치 어른과 같은 모습으로 나아갔던 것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도 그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그 벽이 너무나 크게 느껴지고 골리앗과 같은 어려움들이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 같은 그 순간 속에서도 우리 안에 여전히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분의 이름을 들고 우리의 패배가 끝이 아니라 놀라운 은혜의 시작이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하며 나아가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청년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부활이요 생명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